와, 와, 데미지 미친다 딜뽕. 터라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마이예요. 마이가 이번 패치로 이제 일격필살 Q 스킬이 한 명만 있으면 한 명한테 다 들어가요. 사타타타타타. 극딜 치명타트를 타가지고 한 명을 완전 순삭시키는 암살자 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날비 돌발기 시야주 끈질기고 생전부 민첩방 그리고 이렇게 들어줄게요. 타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상대는 가렌이에요. 근데 이거 힘들어요. <laughs> 라인전은 뭐야, 삼불알 가붕이야? 진짜 역겹다. 삼불알 가붕이 에바지 않냐? 라인 유지력 에반데 이러면. 아 이거 아아아 아, 아. 이거 Q로 뚝배기만 맞아도 이기기 힘든데 솔직하게 말해서. 존버 탈게요 초반에는. 응?
Nope.
어쩌 아 후. 좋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수학의 낫 갈게요. 존버의 낫 가가지고 존버 타자. 이거 뭐 답 없다. 아야 씨 가렌. 근데 애초에 싸울 마음이 없어서 수학의 낫 사온 거잖아요. 그냥 땡겨. 아, 아, 체력 채워, 체력 채워. 존버해, 순야가 존버해. 뭐 하려고 하지마. 아우 씨. 아, 뭔 데미지야 이거. 야, Q궁 맞으면 죽겠는디?
Nope.
<laughs> 띵상 새끼야, 띵상. 뭐? 안가 안가 안가. 내가 지겠다. 어? 나이스! 노어씨 나이스. 야, 이거 타워도 하나만 먹어. 하나만. 하나만 먹을 수 있나? 왜냐면 비에프 사야 돼요. 비에프. 아씨 하지 말걸. 야, 너가 죽여라. 너가.
Nope.
너가 죽여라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가자 가자. 야, 삼 대 이, 삼 대 이. 가자 가자. Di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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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 Nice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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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타워돈도 먹고요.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. 조, 좋지, 나쁘지 않은 거. 야, 나 좀 살려줄 수 있냐? 띵상! 들어와 들어와. 뭐 없어 뭐 없어 이제 뭐 없어. 알파! 나이스. <laughs> 아까부터 마이한테는 띵상이 있다는 걸 잊어? 아,
사랑해요. Nope.
이거 일 코 그냥 무대 띄우겠습니다. 바로 무대 가버리고.
어? 나 너무 무시해. 나 너무 무시해. 호짜! 저를 너무 무시했어요, 가렌. 이거 포블 먹을 수 있죠, 이러면? 나이스 포블. 십삼 분 만에 제가 포블 먹었습니다. 뭐 뜨실? 뜨실? 뜰래 뜰래? 일로와 일로와. 팔 초. 너 죽기 오 초 전. 너 죽기 사 초 전. 삼 초 전.
Nope.
내가 죽는 시간 말한 거잖아. 야, 이거 자르반 한번 잡자. 마뎁. 뭐, 뭐, 뭐. 지금 궁에다 칼날비에다가 이거 하면 치명타 때문에 미친다니까, 딜. 자, 이십일 분 만에 이 인피. 이제 Q딜이 꽤 아프겠죠? 치명타가 적용되면 이백삼십육 데미지가 입히지기 때문에 이거 네 대 다다다닥 다 맞으면 생각보다 아파요. 애쉬 안 꺼져? 안 꺼져? 아, 이거 죽자. 시원하게 죽자, 순혁아. 됐어. 만족이야. <laughs> 음, 공속 없어도 충분하다니까? 궁이랑 칼날비만으로도 공속이 꽤나 충분해. 가자!
Nope. Nope.
안돼 임마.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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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딜 미쳤다. 애들 녹이는디? 와, 나와버렸다. 삼 인피 달성. 에이디 사백사십일에 치명타 칠십오 퍼센트요.
못 맞췄지롱.
늦었어? 열어, 열어, 씨! 뭐이씨! 그냥. 몇 명 더 와. 뭐, 두 명이서 막으려고, 이 새끼들. 케이드! 이거 나 이제 쉽게 못 막아. 어, 한두 명이서 막으려고 하면 이제 역털 납니다. 바로 사코어 유령무희까지 가가지고 치명타율 백 퍼센트 맞췄어요. 미친듯이 가면 될 거야, 미친듯이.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나라라 나라 태권도이. 와, 와, 데미지 미친다 딜뽕. 펜타에 오천 했다고.
트리플 제.
아이, 한블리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 트리플잼. 우선 기본적으로 재밌고요. 딜뽕 오죠. 큐 사타 들어가는 거 은근히 딜뽕 오지는데 게다가 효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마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 번씩 즐겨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삼십 분 게임에 십육 킬 삼 어시로 S등급 받았고 딜은 삼만 칠천이백팔십칠로 일 등. 아, 나이스.